코인 거래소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시월 이십일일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요. 오후 두 시 사십팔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수이 백육십 퍼센트, 유엑스링크 백칠십 퍼센트, 블럭 구십이 퍼센트, 스택스 삼십구 퍼센트 등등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들입니다. 누적 오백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수익률을 정보방에 계신 분들 계좌에 꽂아드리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들 똑같이만 따라오셨어도 최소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었다는 거죠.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언제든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번 주 급등 수익들 전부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아더입니다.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저점에 매집해둔 거 보이시죠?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우선 아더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현재 구월 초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돌파가 나와준 이후 아래쪽 추세선을 따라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일일경에는 폭발적인 매수 거래량이 쌓이면서 단숨에 위쪽 매물대인 백사십오 원 부근을 돌파하는 움직임까지 나와주었고요. 이후에는 다시금 조정으로 인해 아래쪽 추세선까지 큰 하락이 쭉 이어졌었죠. 하지만 정확하게 아래쪽 추세선 및 백이십일 선 지지에 안착해주며 지지 반등이 곧바로 나와주기까지 했습니다. 그 이후 아래쪽 추세선을 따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현재 자리까지 도달한 건데요. 캔들 아래쪽 보시면 모든 이동평균선들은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으며 거래량 또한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백사십오 원 부근까지 급등이 나왔을 때 세력들의 전형적인 개미털기가 나왔으며 다시금 해당 주요 매물대까지 단기 급등을 만들려는 의도가 차트에 남아있는 거죠. 그만큼 현재 아더의 상승 추세는 매우 강력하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아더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까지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으며 본격적인 순환 펌핑이 시작되게 되면 단숨에 해당 주요 매물대를 넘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백오 원 부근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 매수 타점인 거죠. 다만 영상의 경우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요. 실시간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아무런 조건 비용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 버튼 무조건 눌러주시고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